네.
갑니다.
지프님 뒤에 계셔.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 네. 자, 판때기 빨리 봐주시고 갑니다.
굴복자 어디 있나요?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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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우리 쪽 건물.
뜬다, 뜬다. 여행자, 여행자 쪽이요.
여행자 저기 있다.
네. 벌써 잘하셨어요?
보이세요? 저기
아, 그렇네.
런처 붙였어요.
오이, 기가 막히.
장난 아니죠? <laughs>
<laughs> 명중.
자, 구멍 갈게요.
네.
피라미드, 피라미드. 피라미드 굴복자.
피라미드 굴복자.
문 좀 열어주세요.
오케이, 찾았어요.
여기 있다. 네.
문 열어주세요.
아, 잠시만요.
죽였어요.
네.
문, 들어왔어요.
눈물.
어디 보자.
물방울, 물방울.
태양의, 아, 뭐야.
어둠이요. 검구멍은 어둠.
여행자의 굴복자.
진입, 진입, 진입.
여행자의 굴복자.
진입, 진입.
네. 아, 진입이면 제가, 잠시만요.
여행자의 굴복자 있어요.
굴복자. 일단 이 뒤쪽은 없네요.
사랑, 사랑이요, 사랑.
진입 들어왔어요.
네.
나 죽겠다.
진입의 어둠, 진입의 어둠.
네.
아, 죽었어.
여행자의 굴복자 있어요, 여행자의.
살려줄게.
아직 안 잡혔어요. 여행자의 굴복자.
아니,
사랑 군체.
먹자.
어디?
먹자.
여행자 쪽이면은,
이거 안 되겠다. 굴복자.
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잡았어요.
아직 여유 있어요.
어.
응, 잡았어요.
사랑 군체예요, 지금까지.
일시정지, 일시정지, 일시정지.
오케이, 들어갈게요, 내가.
네. 네.
문 열렸다. 다행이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들어왔어요?
빛이요, 빛.
아직 안 나왔나요? 오케이, 됐어, 됐어.
경멸자, 경멸자.
사랑 군체. 저희 쪽, 저희 쪽.
오케이.
네.
사랑 군체 경멸자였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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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날짜.
사랑. 아이고, 다시.
사랑.
여기 사랑이, 여기 있을게.
네.
군체 있다.
군체.
사랑. 아유, 이 사랑.
경멸자.
오케이.
오케이.
굴복자 봐주세요, 굴복자.
여긴 없고.
예, 왼쪽 피라미드 굴복자.
네, 피라미드.
여긴 없어요. 그쪽, Jampano님 쪽 그쪽 있을 것 같아. 시스님 쪽이나.
시스님 쪽 같아요.
아, 이쪽에 있어요. 아, 여기요, 여기. 잡았어요.
위치.
나이스.
아, 예, 들어갈게요, 부채. 아, 문,
오케이.
교감, 교감, 예, 교감.
문 열어줘?
피라미드 굴복자 있어요.
아, 제가 이제
피라미드.
들어왔어요.
교감의 어둠, 교감의 어둠.
피라미드 여기 아니고.
여기 있네요. 아이고, 피하네, 이놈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어둠, 사랑.
나이스.
사랑이요.
이제 흡입 들어갈게, 내가요.
흡수, 흡입, 흡입. 예.
영석이 나오고 있니?
여행자의 굴복자 나왔어요. 여행자의 굴복자.
흡입 들어가.
흡입 제가 들어갈게요.
들어가야 돼요.
네.
문 열렸다.
사랑.
여행자의 굴복자 나왔어요.
여행자 굴복자.
일단 사랑. 여행자의 굴복자.
네, 들어왔어요.
여기 뭐지?
흡입 들어왔어요.
잠깐만.
여기 있다.
봐줄게.
여행자의 굴복자요.
흡입의 어둠,
잡았어요,
오케이,
어둠.
잡았어요.
오케이.
어둠이야, 어둠, 영석아.
어둠.
그리고 두뇌요, 두뇌.
네.
네.
생각. 네.
네, 들어갈게, 네, 네.
지금 마크 뭐뭐였죠?
어둠. 사랑하고, 검은 심장.
오케이.
네, 들어가, 마지막이네요.
어이구, 문 좀 열어주세요.
사랑. 잠깐만. 나 들어가, 아직, 잠깐만요.
문.
네, 열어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말씀, 오케이.
들어왔어요? 네, 들어왔어, 네.
네.
네, 어둠이요.
네. 지구. 사랑, 검, 심장,
사랑, 검은 심장, 지구.
여기 지구, 검은 심장 있고,
네, 검은 심장, 사랑,
지구, 그쪽이다, 영석아, 너네 쪽.
지구, 예, 여기 있어요.
제가 갈게요.
나도 왔어요.
여기 보이는 거 칠게요.
네.
네.
우리 쪽이
사랑.
지구.
마지막.
여기 검은 심장. 됐어요?
오케이.
네.
이제 Jampano님 쪽 마지막.
네.
헤비탄이 안 나오네?
여기 뜬다. 잡았어요? 굴복자.
네.
피라미드, 네, 지금.
오.
모양 봐주세요, 모양.
만세, 만세.
숭배, 숭배.
피라미드 굴복자.
숭배.
피라미드 굴복자겠네요.
숭배.
피라미드 굴복자.
숭배에 들어갈게요. 피라미드 봐주세요.
네.
알겠어요. 피라미드 굴복자 찾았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네.
잡았어요.
문 좀. 잠깐만.
잠시만.
아, 열었어요. 아이고, 씨.
오케이.
오케이.
네.
숭배 들어왔어요.
진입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행자의 굴복자.
숭배 들어왔어요.
진입.
숭배 빛, 숭배 빛.
빛이요. 네.
제가 커버할게요.
네.
여행자의 굴복자요.
굴복자 잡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문 한 번.
여행자의 굴복자. 아직 안 잡히고 있어요.
검은 심장.
굴복자 봐주세요. 지프님.
검은 심장.
네.
여행자의 굴복자.
여기 안쪽이요.
아, 저기 있다.
문 좀 열어주세요.
여행자의 굴복자 안 잡혀요.
잡았어요.
오케이.
문 좀 열어주세요. 문. 문 한 번만.
네.
그리고 일본이요, 일본.
문 한번 쳐주세요.
일본 들어갈게요.
혜인 아빠님 저희 쪽 봐주세요. 문 한번 열어주시고.
아, 네. 지금 열어도 돼?
자, 들어갈게요. 진입을. 예.
일본 들어왔어요.
네. 일본의 빛.
빛이에요. 진입.
저희, 예.
승천. 문 열어주세요.
검은 심장 승천. 어우. 아, 죽었다. 아, 저지 불고 나왔네. 큰일 났네. 살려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이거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나.
저 살려드릴게요.
가운데 그것 좀 쳐주세요.
아니, 뭐야, 왜 안 죽어? 경멸자예요.
검은 심장 승천 맞나? 검은 심장 승천
네, 승천. 네, 검은신념 승천.
승천 차원 경멸자.
경멸자.
네, 네, 치면 돼요.
문 좀 열어주세요.
오케이, 갈게요.
프로님 죠?
열어줄게요. 잠깐만.
네네네. 오케이.
경멸자.
검은심장이 뭐지?
승천.
뭔가?
승천.
경멸자.
오케이. 아, 한 번만 더. 다시 한 번만 쳐주세요.
위에 하나.
검은심장이 뭐야?
위에 경멸자 여기. 있잖아, 여기. 됐다.
다시, 다시, 천천히.
거부인데? 검은 심장 승천
다시.
천천히, 천천히.
경멸자.
네.
경멸자 있어요.
심장 여기 있어요.
승천.
됐어, 됐어.
오케이.
오,
네.
완료. 기관단총 주세요. 제발.
나이스.
아니, 갑옷이야.
아, 진짜 우울해. 나 그냥 갈래.
<laughs> 갑옷이야. 뭐, 그래도 숫자가
아,
이거 너무.
높으니.
옵션 개구려.
우울하네.
아, 씨발.